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예, 안녕하세요, 관장님. 어, 확장 이전 개관전 축하드립니다. 갤러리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예. 저희 갤러리.
제가 여기 팜플렛을 보니까 그 일 관, 이 관, 삼 관으로 돼 있던데 여기가 지금 일 관입니까?
네, 여기가 지금 일관이고요. 일 관, 이 관 전체 평수는 오십오 평이에요. 근데 앞에 일 관은 삼십 평, 뒤에는 이십오 평입니다. 이 관은.
네, 한번 이 관을 소개해 주세요.
네, 이관은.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KMJ 아트갤러리 김민자 관장입니다.
갤러리 운영 시간이 어떻게 되시죠?
네, 오전 열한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입니다.
그리고 휴가는 언제죠?
어, 휴가는 저희가 매주 월요일 날 하고 있고요. 네.
네, 감사합니다. 여기가 이 관이네요? 네.
네, 네. 여기가 이 관입니다. 그래서 이십오 평 정도 되고요. 앞에서 정문이 있지만 이쪽 후문으로도 들어올 수 있고요.
네, 감사합니다.
일 관, 이 관에서 일 관은 월, 주, 일주에 백만 원이고요. 여기는 팔십만 원입니다.
아, 이 관은 팔십만 원, 일 관은 백만 원.
네, 네, 네. 네, 네.
일주일에? 네, 감사합니다. 삼 관도 궁금하네. 한번 내려가 보실까요?
그럴까요?
네.
한번 상관 내려가 봅시다.
네, 여기가 상관입니다. 그래서 오십오 평인데요. 엄청 넓습니다. 그리고 주에 백만 원 똑같고요. 열흘 하면 백오십만 원으로 하고 이 주는 이 주를 하게 되면 대관을 이백만 원입니다. 그래서 일 주에 백만 원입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전체를 다 하게 되면 어떻게 그런 경우도 있어요? 한 작가분?
그럼요.
그럴 때는 어떻게 해요?
예.
뭐 프로, 프로모션 같은 거 있습니까? 좀 할인해 주는 거?
아, 그럼요. 저희가 이제 예, 일, 이, 삼관 통하던가 아니면 일, 이관만 네네.
일관, 이관, 삼관을 통으로 했을 때. 단체에서 하는 경우도 있죠. 단체 협회 같은 데서.
예. 회원전도 있고 단체전 있을 때는 저희가 또 나름대로 프로모션을 한 이십 퍼센트 정도 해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네.
네, 이번에 사인교전에 대해서 좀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저희 케이엠지 아트갤러리는 지난 이제 오 년 동안 여러분들의 많은 성원으로 이렇게 확장 이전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전 개관전을 저희 사인교전으로 테마를 잡고 어, 제목은 네, 시, 네 사람이 드는 가마라고 주제를 정해서 개관전을 하고 있는데요. 네, 김병종 작가님은요, 지금, 어, 남원 시립 김병종 미술관이 있습니다. 네, 김병종 작가님 작품인데요. 이 작품은, 어, 워낙 자연과 생명을 주제로 하는 작품으로 교수님이 테마를 잡고 작업을 하시는 시그니처 작품입니다. 그래서 우리 교수님은, 어, 지금 현재 서울대 명예교수이시면서 가천길대 석좌 교수이시고, 어, 명예롭게 서울대 미대 학장님을 지내셨습니다. 그런데 제가, 어, 김병종 교수님을 개관전에 초대하게 되었습니다. 네. 작가는 그 현대사회에 존재하는 여러 가지 관계들에 대해 작업을 합니다. 그래서 문화 사이 또 시스템과 같은 그런, 어, 주제어를 기반으로 그들 사이에 일어나는 이해관계의 충돌이나 가치관의 차이에서 발생하는 그런 주제들을 작업해 옵니다. 이질적인 그런 면들에 대한 그런 작업이죠. 그래서 한국 사회에서 일어나는 지리적인 문화와 정치적 갈등과 구조에 관한 작업들을 이어가던 그런 작가인데요. 이번 전시회는 조금 더 또, 어, 미시적인 시각으로 인간의 내면을 어, 관찰하고 또한 그거로 를 보여주려 하는 그런 작업을 했습니다. 그래서 개인 대 사회, 개인 대 문화, 개인과 개인에서 발생하는 이야기에서 더 나아가서는 인간의 내면에서 발생하는 문제에 집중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작가님은 정신적인 문제인 동시에 육체적인 문제를 볼 수 있습니다. 작가 작품에서. 그래서 생명과 육체, 피부와 근육, 장기와 같은 신체적인 문제에서로부터 그런 생로병사와 관련된 개인적이고 정신적인 경험을 바탕으로 구상적이면서도 아주 추상적인 이중적인 형태를 애들을 이렇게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그 작가는 육체를 이루고 있는 그런 구성적인 특징과 인간의 내면의 정신적인 특질을 구조적인 대비 형태로 만들어냄으로써 한 개인을 이루고 있는 외피, 그러니까 외면, 내면을 가진 그런 불가분의 그런 비대칭적인 관계에 대해서도 언급하고 있습니다. 작품에서 어, 그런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예, 김지훈 작가는 이번 전시에서 댄싱 라인이라는 그런 어, 주제를 갖고 작품 신작을 내보였는데요. 이 댄싱 라인은 연결된 벽, 연작의 새로운 이름으로 벤자민 무어라는 페인트사의 그런 이천여 개의 다양한 그런 페인트 색들로 사용하여 다채로운 선과 면들의 투디와 쓰리디 작업과 같은 그런 느낌으로 만들어낸 작품입니다. 어, 신작 위주로 계획된 이번 전시는 연결된 벽, 또 연작에서 댄싱 라인이라는 새로운 이름을 가지며 더욱더 자유롭고 에너자이적한 그런 어, 선들을 만들어냅니다. 그 잭슨 폴록의 액션 페인팅과 같은 방법, 방법론을 응용해서 불규칙적인 리듬을 가진 선, 또한 춤추는 선, 또한 곧게 어, 비상하는 선들을 통해서 작가가 바라보는 인간 세상의 에너지와 관계성을 표현하고자 했습니다. 네, 김은숙 작가는 그 김병종 작가님의 조카이십니다. 그래서 이번에 작품을 이렇게 전시를 개관전에 출품을 해주셨는데요. 어, 작품을 가만히 보게 되면 아주 한국적인 미의식이 많이 나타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해마다 또한 이렇게 피어나는 작은 생명들이나 작품에서 또 긴 인내, 뭐 맑고 화사해지는 그런 봄날의 커튼들이 이렇게 예, 화상으로 나타나고 있는데요.
아주 창조의 신비라든가 그 자연의 아름다움을 아주 온갖 그런 탐욕에서로부터 벗어난 그런 순간, 순수한 원초적인 그런 느낌을 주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또한 뭐 환희의 그런 순간이나 뭐 이런 것들, 그리고 아주 되게 평화롭고 연한 꽃잎들, 뭐, 뭐 모시 치마, 뭐 바람, 그러니까 스치는 그런 나풀거리는 그런 발레 치마 같은 이런 느낌들을 많이 주는데요. 그래서 우리의 정서와 함께 표현해 보려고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주 작품을 보면 서정적이고 시적인 표현이 많이 강조되고 있습니다.